자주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요. 저는 대학교 삼 학년 다니다가 더 이상 공부에 뜻이 없어서 접고 나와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의 프로필은요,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. 하나씩 보시면서 저 프로필의 특징을 하나 맞히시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. 꽤 많죠? 그래서 지면이 너무 좁아가지고 나열해 보니까 더 있는데 몇 가지, 총 몇 개입니까? 아홉 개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요. 이 아홉 개의 타이틀은 자, 제 발품을 팔아서 얻은 저의 직업이자 저의 인생의 역사이기도 합니다. 저는 이, 이 사람 누구죠? 네, 스티브 잡스 지금 고인이 되셨는데 이분이 하셨던 어, 이천오 년도 스탠포드 대학에서 강연했던 거 다 기억하시죠? 어, 저는 그것을 알았지만 그 당시에는 저에게 큰 영감을 주지 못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이 강연을 듣다가 이 Connecting the Dots라는 단어가 들어왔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많은 걸 남기시지 않아도 돼요. 하나만 여러분에게 어, 기억에 남으시면 큰 성공하신 겁니다. 저는 어느 순간인가 Connecting the Dots, 바로 여기 보면 현재는 미래와 어떻게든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. 저는 평소도 알고 있었지만 이 순간, 아, 모든 순간순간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저는 만나는 사람, 만나는 시간, 만나는 사건들에 충실하게 되었죠. 그러면서 저의 퍼스널 브랜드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그 아홉 가지 이야기를 다 하, 하려 하면 며칠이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하나만 이야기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 이곳에 계신 중에 페이스북을 하시죠? 페이스북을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실래요? 어, 예. 저하고 패친이신 분. 네. 오늘 바로 어, 노선영 작가 저하고 패친이에요. 그래서 어, 저하고 패친하시고요. 오늘 제 패친이 저한 페이스북에 이 사진 하나를 올렸어요. 아주 놀라운 사진, 주목하세요. 자기가 수업을 듣고 있는 교수님이 제 이야기를 하더래요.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수업 받다가 카메라에 담아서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. 페북에 올린 거예요. 태그 걸어서. 이제 이분이 이제 원광보건정보대 창업 경영학과 교수님이신데 삼 년 전에 저를 봤어요. 그때는 그냥 시골 촌뜨기에 불과한 제가 서울을 무대로 가지고 종횡무진하면서 다니는 걸 보면서 이 사람의 어떤 성공 사례라고 말을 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제 이야기를 어떻게 일 인 창조 기업을 하면서 성장해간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서 놀랬다 하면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어, 정말 제가 유명해지기, 유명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여러분에게 세 가지 뭔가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되죠. 약한연결 세 가지 비밀이 있는데요. 저는 이 발품을 엄청 좋아합니다. 저 고향이 어딜까요? 남원. 만원, 남원. 어, 좀 이따 책 한권 드릴게요. 어, 또 찾아오세요. 제 고향이 남원입니다. 그 남원 하면 뭐가 유명해요?
춘향.
자, 모자 쓰신 여사님. 어디요?
성춘향.
성춘향. 예, 좀 책 한권 드리겠습니다. 예, 대답을 잘 하셔야 돼요. 이 강, 여러분들을 내 안에 있는 그 에너지를 뽑아가시려면 리액션을 잘 하셔야 돼요. 뭘 잘 하셔야 된다고요? 어, 좋죠. 막 액션 취하고 막, 막 그렇죠. 예. 박수 한번 주세요. 액션 정말 잘하시잖아요. 예. 예. 저는 발품을 주로 많이 팝니다. 또 두 번째는 같은 공간에 숨쉬기. 여러분 지금 같은 공간 안에 있죠? 이거 정말 행복한 한 거예요. 이 같은 공간에 숨 쉰다는 게 얼마나 큰 역사를 일으키는지를 제가 한번 여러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협업할 기회를 만들기. 자, 본격적으로 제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발품 팔아 만들, 만들, 만나기. 여러분.